Hi everyone, this is Lincoln.
션!
웨일입니다.
네.
자, 우리가 English shouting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challenge, 도전, 이 English shouting을 통해서 뭐가 바뀌었는지 일단 션이 선생님으로 학생들을 바라보면서 좀 그동안 3개월 동안 하면서 학생들이 어떤 점이 바뀌었어요?
일단은 눈빛이 바뀐 것 같아요.
눈빛이 동태 눈깔에서 <laughs> 반짝반짝 빛나는
<laughs>
아,
걸로 바뀌었어요.
별빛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네.
별빛.
아침 6시 하다 보니까 좀 잠이 안 깨잖아요.
7시죠, 7시.
아침 7시에.
아, 찔려.
그러다 보니까 눈이 반짝반짝 했어요.
어.
예.
네네네, 맞습니다. 반짝반짝해졌고요.
예, 그 다음에, 옷이
그 다음에 옷이 바뀌었어요. 네, 잠옷으로.
오.
잠옷으로.
<laughs> 어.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이 많이 또 바뀌었죠, 사람들이.
어, 맞아요.
헤어스타일이요?
<laughs>
맨날 바꾸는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 여기다 이렇게 감고 이렇게 나타나시기도 하시고, 부시시해지고,
예. 예.
어.
예.
처음에는 화장도 하고 그러셨거든요.
예. 예.
안에 이제 그냥 나와.
근데 거기 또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신 데 보면
음,
예, 예.
시원 선생님의 열정에 반해서 뭔가 본인의 삶이 좀 열정적으로 바뀌었다 이런 분이 있더라고요. 그게 변화가 있었다.
아, 너무 감사하죠. 사실 뭐 제가 한 게 별로 없는데 저는 그냥 재미삼아 처음에 그냥 해볼까?
예. 응. 예. 응.
왜냐면 처음에 생각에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매일마다 25분씩만 영어로 떠든다면 어떤 영어 실력이 바뀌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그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예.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못 모르고 90일을 이렇게 90일을 그냥 던졌거든요.
응.
<laughs>
근데 그걸 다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저는 사람들한테 정을 많이 느끼는 게 제일 변화한 것 같아요. 예.
정을 느껴요?
그러니까 줌으로 별로 정을 못 느낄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소통이 되면서 그래서 얼굴을 보면서 하니까 그래서 예전에 션이 왜 이렇게 막 여러 사람이 영어로 하는 걸 했었는데 그때는 그게 잘 안 됐었는데 지금은 이 줌을 통해서 이제 얼굴을 보면서 하니까 그냥 전화 통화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링컨이? 네. 맞아요.
예.
링컨도 변화가 있더라고요.
예.
음.
이 휴머러스 좋아졌어.
개그가 좋아졌어. 옛날에는 재미가 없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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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너무 재밌어요 요즘. 네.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변화 주셨어요. 영어 막 하시면서 막 이렇게 삶이 막 즐거워지신 것 같아요. 예.
그래요?
변화. 예.
어머님,
음.
나는 너를 사랑한다.
I love you.
그렇지.
야.
아, 문장을 하셨네.
대단하십니다. 이제 문장으로 만드세요. 예.
그러면 윌은 어떤 변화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영어에 대한 접근이 좀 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어는 막연히 어려운 거?
어떻게요?
되게 오랫동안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짧은 문장으로 하고 매일매일 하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생긴 것 같고, 그리고 그전에는 좀 목표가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아, 그냥 90일만 열심히 해보자 라는 목표가 좀 생각해서 좀 더 큰 목표가 있으면 좋겠지만, 나중에는 해외여행도 가서 영어로 사용하고 싶다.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은 90일을 열심히 한번 해보자 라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아.
제가 생각할 때는 3개월을 열심히 하면 뭐 자그마한 변화든 조금 큰 변화든 어떤 형태든지 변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잉글리시 샤우팅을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변화를 가지셨는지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큰 상품을 드릴까 말까 한번 <laughs> 생각을 해보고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좋아졌어.
자, 그러면 잉글리시 샤우팅 한번 90일 한번 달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이걸 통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여러분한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see you next time.
바이바이.
바이.